일본에서 치아를 재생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작년 가을쯤에는 아마 임상 1상 실험에 들어간 것 같고요. 올 가을에는 2상 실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2030년이면 상용화를 목표로 진행된다는 기사가 떴기 때문에.
원장님, 뭐 왜 사람은 치아가 딱 두 번만 나나요?
네, 사람의 치아는요, 유치 20개가 한번 맹출하고요. 그리고 유치가 빠지고 난 이후에 영구치가 사랑니를 포함하면 32개. 그래서 총 52개의 치아를 평생 가지게 되는데요. 여러 동물들에서 보면 치아가 여러 번 재생되고 끊임없이 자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많이 알고 계신 상어 같은 경우는요, 평생에 걸쳐서 최대 3만 개까지도 치아가 계속 만들어진다고 해요. 그리고 악어라든지 우리가 친숙하게 생각하는 코끼리 같은 동물들도 어금니가 계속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치아들이 자라는 경우가 있는데요. 비버라든지 땅속에 사는 동물들은요, 치아가 부러지고 닳게 되면 계속 자란다고 해요. 하지만 인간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죠. 아마 여러 가지 진화적인 이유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마 생물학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런 치아가 계속 만들어지는 게 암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진화를 통해서 암이 잘 생기지 않는 방향으로 진화됐다라는 게 진화생물학자들이 가지고 계신 의견이고요. 또 다른 의견으로는 우리가 예전에는 인간이 이렇게 오래 살지 못했습니다. 기껏해야 신석기, 구석기 시대 때는 인간의 수명이 30세를 넘기 힘들었을 겁니다. 그런 와중에 두 번의 치아 맹출만으로도 충분히 삶을 유지하고 생존하는데 문제가 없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진화됐다라는 얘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치아 재생세포 막 이런 걸로 되게 이슈가 많이 되는데 이게 대체 뭘까요?
안 그래도 최근에 환자분들 중에 저한테 여쭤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요. 치아를 재생할 수 있다, 이런 기술이 나온다, 곧 상용화 될 거다, 그러면서 자기 임플란트를 안 하고 좀 버티면 안 되냐, 이런 <laughs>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신데요. 아마 최근에 그 기사 중에 일본에서 치아를 재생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작년 가을쯤에는 아마 임상 1상 실험에 들어간 것 같고요. 올 가을에는 2상 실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2030년이면 상용화를 목표로 진행된다는 기사가 떴기 때문에 그런 걸 보시고 많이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요. 치아를 재생시키겠다라는 그런 기술은요, 수년 전부터 많은 과학자들이나 치과의사들이 관심을 가졌던 분야 중에 하나고요. 결과들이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원리로 치아를 재생시키나요?
몇몇 이슈가 될 만한 큰 논문들을 이렇게 요약해서 좀 봤는데요. 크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줄기세포를 이용하는 방법들이고요. 그 첫 번째는 치아가 만들어지는 그 세포가 있는 거를 우리 인간은 차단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치아가 만들어지지 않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 차단하는 물질을 차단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치아가 계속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주사만으로 치아를 재생시키겠다고 하는 게 최근 일본에서 발표된 그 연구의 핵심이고요. 근데 이 부분을 생각해 보면 좀 단점이라든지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차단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치아가 원하는 시기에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과연 이런 물질들이 얼마나 안정적이냐, 그리고 얼마나 효율적이냐도 고려해 봐야 되겠죠. 우리가 단순히 지금 크라운 치료를 한다거나 임플란트 치료를 했을 때 생기는 비용이라든지 기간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는 저도 아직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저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또 다른 분야는 아마 치아가 만들어지는 싹을 그 공간에 심어주는 겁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이게 우리 생체에 들어가서 정확하게 안착이 되고 우리 뼈와 유기적으로 결합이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아마 어려운 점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잘 심겨졌을 때 우리가 정상적인 모양으로 예쁘게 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지 않다면 2차적으로 치아 교정이라든지 깎아서 크라운을 씌워야 되는 보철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제 생각에 이런 방법들이 생각보다 우리한테 빠르게 다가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치아가 만들어지는 데는요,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치배, 치아 싹이 생겨서요, 치아가 맹출을 할 때까지는 보통 한 4, 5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요. 그리고 맹출하고 나서도 뿌리가 완성될 때까지는 또 1년에서 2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또 다른 문제인 그 치아를 만들어진 단계에서 치아를 이식하게 되면 좀 더 기간을 단축시킬 수는 있겠지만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만들 수도 있고, 치아가 기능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수 있겠지만 대화를 하시고 이게 보여지는 그 스마일 라인 이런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심미적인 부분도 고려해야 되는데 과연 얼마나 만족할 만한 치아가 맹출할지는 예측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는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비용이겠죠. 우리나라가 그 임플란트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인 이유는 임플란트 치료 비용이 매우 저렴하기 때문인 것도 있고요. 그리고 국가에서 건강보험공단에서도 보험 진료를 65세 이상인 경우에 2개까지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줄기세포를 이용하거나 약물을 이용해서 치아를 재생했을 때 일본에서 지금 임상실험을 하고 있는 경우도 2030년을 상용화 됐을 때 예상되는 비용은 1,500만 원 정도거든요. 과연 그럼 1,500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그거를 하는 게 과연 적절한지라는 의문도 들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치배를 결국은 잇몸 안에 이식하려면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것과 비슷한 그런 행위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 과정에는 치과 의사들이 반드시 개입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장에 치과 의사가 사라진다거나 치과 의사가 필요 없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아를 잘 쓰고 관리하셔야 되잖아요. 치아가 다 빠지고 나서 뭐를 새로 하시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기 이전에 치아 관리 잘 하셔서요, 건강한 치아를 평생 유지할 수 있는 길을 선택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치과를 자주 방문하셔서 정기검진도 잘 받으시고 꾸준히 스케일링도 하시고 집에서 직접 양치하실 때는 꼼꼼하게 칫솔 외에도 치실이라든지 치간 칫솔, 워터픽 같은 수압 세정제를 통해서 우리 양치가 부족한 부분들을 깨끗하게 해주신다면 평생 32개의 치아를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요즘 많이 궁금해하시는 치아 재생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봤는데요. 내용이 생각보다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희 입장에서도 쉬운 내용이 아닌데 이걸 제가 풀어서 좀 설명드린다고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100세 치아지키미 정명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